여러분, 부의 대물림이라는 말 많이 들으셨죠? 강남 부자들의 부의 대물림 방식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 비밀은 바로 생명보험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생명보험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죽고 난 뒤 남겨진 가족 생활을 위한 보장의 수단 정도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대한민국 강남 부자들은 생명보험을 완전히 다른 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생명보험을 통해 수십억의 상속세를 절약하고 자산을 최대한 많이 자녀에게 물려주기 위한 수단으로 생명보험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생명보험으로 어떻게 상속세를 절약하냐고요? 믿기 어려우시다고요? 아직 놀라시긴 이릅니다. 생명보험 중에 상속세와 법인세를 동시에 절감할 수 있는 보험 상품이 있거든요. 이게 정말 합법적인 방법이냐고요? 네, 100% 합법입니다. 재벌가에서도 막대한 상속세를 막기 위해서 활용하는 전략인데요. 대부분의 사람은 모르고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부의 대물림의 시대, 부자들 사이에서 효과적으로 절세 전략으로 전해지고 있는 생명보험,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혜택이 있는 종신보험과 CEO 정기보험, 숨겨진 활용법에 대해서 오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중간에 나오는 강남 부자들이 실제로 쓰는 보험 필살기 부분은 메모장 꺼내셔서 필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니해결사 정대표입니다. 수많은 기업의 자금 조달을 도와준 재무 컨설턴트이자 현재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금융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 만큼 오늘은 정말 특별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부자들의 자산관리 비밀 무기, 종신보험과 CEO 정기보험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최근 서울경제 기사에 보면 상속 절세 수단으로 서민층을 떠난 종신보험 강남 3구역 수요 꾸준이라는 제목이 눈에 띕니다. 보험업계에서 강남 고객들은 큰 손으로 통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왜 그럴까요? 요즘같이 불경기에 매달 수십, 수백만 원씩 내야 하는 종신보험의 인기가 없을 법도 한데 강남에선 여전히 인기라고 합니다. 한 대형 생명보험사의 경우 서울 전체 지점 중 37.4%를 강남 3구에 배치를 했고 서울 전체 설계사의 37.5%가 강남 3구에 집중되어 있다고 하네요. 왜 이렇게 강남에서는 종신보험이 인기일까요? 바로 보험 상품을 상속과 절세 수단으로 부자들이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보험사들은 CEO보험, 경영인 정기보험 등이 이름을 붙인 상품을 만들어 상속세 재원 마련에 활용할 수 있다며 부자들을 상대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생명보험, 그 중에서도 종신보험이 왜 부자들에게 필수 상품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망보험금에 대한 세금 혜택인데요. 종신보험은 사망 시 유족이 받는 보험금 중 보험차익 부분에 대해 이자소득세 과세되지 않는 혜택이 있습니다. 보험차익이란 받는 보험금에서 납입한 보험료를 뺀 금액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총 납입한 보험료가 1억이고 사망보험금이 3억이라고 하면 그 차액인 2억에 대해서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억대 자산가들이 상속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종신보험을 적극 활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둘째, 법인으로 종신보험에 가입을 하면 일정 한도 내에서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법인 명의로 종신보험에 가입하면 연간 납입 보험료를 세법에서 정한 한도 내에서 비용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법인세 절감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연간 1억 원의 이익이 발생하는 법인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 여기서 종신보험료 2천만 원을 납부하게 되면 과세 대상 이익이 8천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법인세율이 20%라고 가정을 한다고 한다면 최대 400만 원의 세금을 아낄 수가 있죠. 셋째, 10년 이상 유지 시 이자소득세, 연금소득세 등 면제 혜택이 있습니다. 종신보험 계약 후 10년 이상 유지를 하면 중도 해지 시 받는 환급금에 대한 이자소득세가 면제가 되게 됩니다. 연금리 5%대인 요즘 이 정도면 꽤 매력적인 투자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CEO 정기보험에 대해 알아볼까요? CEO 정기보험은 경영인 정기보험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중소기업 CEO나 핵심 임원이 사망하거나 중대한 질병으로 회사를 떠나게 될 경우 회사에 발생될 수 있는 재정적인 위험을 줄이기 위한 보험입니다. 일반 종신보험과 달리 CEO 정기보험은 특정 기간만 보장을 제공하기 때문에 보험료가 훨씬 저렴합니다. 동일한 보장 금액이라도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종신보험보다 보험료 부담이 20%에서 30% 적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50세 남성이 5억 보장의 종신보험에 가입을 하면 월 250만 원 정도의 보험료가 필요하지만 CEO 정기보험으로는 월 100만 원 정도면 충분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CEO 정기보험의 경우 중도 해지 시에 환급률이 높은 편인데요. 특히 5년에서 10년 경과 후에는 환급률이 원금에 가까운 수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필요할 때 해지를 하더라도 큰 손실 없이 자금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강남 부자들이 실제 활용하는 보험 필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필살기는 법인 대표자 간의 교차 보장 전략입니다. 법인을 계약자와 수익자로, 대표자를 피보험자로 하는 보험에 가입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매년 납입하는 보험료는 법인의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도 있고, 대표자 사망 시 법인이 보험금을 받아 상속세 납부 재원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강남에 있는 한 IT 기업 대표 A씨는 본인이 사망 시 자녀들이 회사를 물려받을 때 발생할 상속세를 걱정했습니다. 주식 가치만 50억에 달했는데요. 이걸 상속받으려면 약 20억의 상속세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A씨는 법인 명의로 CEO 정기보험에 가입했습니다. 계약자, 수익자는 법인, 피보험자는 A씨로 지정을 했고 매년 보험료 1억 원을 10년간 납부를 했습니다. 모든 보험료는 법인의 비용 처리가 되어 법인세의 절감 효과를 받는데요. 불행히도 A씨는 갑자기 사망하게 되었고 법인은 20억의 사망 보험금을 받았습니다. 이 돈으로 A씨의 자녀들은 상속세를 무리 없이 납부할 수가 있었고 회사를 계속 운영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필살기인데요. 부부 임원 교차 보장 전략입니다. 법인을 운영 중인 대표와 배우자가 함께 임원으로 근무하고 있다면 대표자가 배우자를 피보험자로 하는 종신보험에 가입을 하고 배우자가 대표자를 피보험자로 하는 종신보험에 가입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두 사람 중 한 명이 먼저 사망했을 때 남은 배우자가 보험금을 받아 상속세를 납부할 재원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이런 전략은 부부가 함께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특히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CEO 정기보험이나 종신보험의 경우 단순히 절세나 저축의 목적으로 가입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 보험들의 본질은 위험 보장입니다. 절세 효과는 부가적인 혜택일 뿐이죠.
둘째, 중도 해지 시 환급금이 예상보다 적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가입 초기에 해지하는 경우 해지 환급금이 납입 보험료보다 훨씬 적을 수가 있으니 장기적인 관점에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셋째, 세금 관련 규정은 시간의 지남에 따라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의 세제 혜택이 미래에도 동일하게 유지된다고 보장할 수가 없으므로 정기적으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여기서 꼭 말씀드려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상속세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37이라는 회사인데요. 2003년 코스닥에 상장을 했던 이 회사는 창업자가 갑자기 사망을 하면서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창업자가 자신의 가족들에게 주식을 증여한 지 5년 되기 전에 사망하는 바람에 유족들은 갑자기 150억 원에 달하는 상속세를 내야 됐죠. 세법에 따르면 증여자가 5년 이내 사망을 하면 증여는 상속으로 전환이 돼서 이때 발생하는 상속세는 상속인이 모두 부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족들은 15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상속세를 감당하지 못해 보유 지분을 대부분 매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결과 회사의 경영권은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또 다른 유명 사례로 삼성그룹의 케이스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건희 회장 사망 후 이재용 부회장 등 삼성 일가가 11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상속세를 내야 했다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를 납부하기 위해 삼성그룹 일가 유가족들은 보유 미수품 기증, 계열사 배당 확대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5년에 걸쳐 상속세를 분할 납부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큰 자산을 가진 기업가들에게는 상속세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상속세율은 최대 50%에 달하기 때문에 100억을 상속받으면 최대 50억 세금을 내야 하는 것이 현실이죠. 돈을 벌었으면 세금을 내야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상속 자산이 현금이 아닌 부동산이나 주식 형태라는 점입니다. 상속세를 납부하기 위해 회사 지분을 매각을 하거나 핵심 자산을 처분해야 한다면 이는 기업의 존속과 일자리 유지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상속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종신보험이나 CEO 정기보험의 인기가 높아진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인 겁니다. 부자가 3대 못 간다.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말을 찾아보기 어렵겠죠. 자, 오늘은 종신보험과 CEO 정기보험의 숨겨진 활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신보험은 단순한 사망 보장을 넘어 상속세 절감과 절세에 활용할 수 있는 금융상품입니다. 둘째, 특히 법인 대표라면 CEO 정기보험을 통해 법인세 절감과 상속세 대비를 동시에 할 수가 있죠. 셋째, 부부가 함께 임원으로 근무하는 경우 교차 보장 전략을 통해 더 효과적인 절세가 가능합니다. 꼭 3세븐처럼 대규모 기업이 아니더라도 소규모 사업체나 가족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이런 보험 전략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업 규모와 상관없이 갑작스러운 대표자의 부재는 기업 존속에 큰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가업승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 부담은 중소기업에 큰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연매출 2억 3억 정도의 소규모 사업체라도 사업용 부동산이나 설비 등 자산 가치는 생각보다 클 수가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될 수 있는 알찬 정보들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자산 관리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이뤄드리는 머니 해결사 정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